어, 사실 시라는 게 그, 그래요. 모든 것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노래 가사말도 사실은 시거든요. 시에 곡을 붙여서 노래가 되는 건데 모든 그 문학의 근본, 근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시 낭송 들으시고 아, 가슴속에 뭔가 울림이 좀 온다 할 때는 아, 그냥 아낌없이 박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축시에서 여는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이따 또 멋진 무대도 선사를 해드릴 건데 아주 다재다능하신 분이죠. 가수이자 엠씨이자 모델이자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이번엔 또 시낭송도 해주시네요. 우리 박호제 시인님께서 본인의 시 선물 전해드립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네, 아주 오랜만에 여기 불광천에 와서 어, 지역 주민들과 또 산책하는 많은 분들 만나뵈니까 너무 행복하고 어, 저희 행사가 어, 아주 길진 않지만 어, 다양한 어, 컨셉을 가지고서 할, 테, 할 테니까 자리 뜨지 마시고 같이 호흡하고 또 박수도 쳐주시고 즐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디, 어, 지은 디카시 한 편 제가 낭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선물 박호제. 하늘에서 내려온 작은 상자. 바람이 먼저 이름을 불러주었다. 가을 햇살이 두드리기 전에 너만을 위한 비밀의 별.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디카시는 오행으로 지어져 있어가지고 짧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내용 안에 많은 어, 내용들이 담겨 있으니까 <laughs> 그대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호제님 본인의 자작시 선물. 네, 짧은 내용이지만 그 짧은 내용 속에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는 얘기도 함께 전해주셨습니다. 시라는 것이 그렇죠. 뭐 네, 아주 짧은 시도 많잖아요. 그 내용 속에 엄청난 내용을, 자, 우주 삼라만상을 함축하고 있는 그런 시, 시도 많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네.